안녕하세요. 십일 년차 집사이자 십일 년차 에디터 카이입니다. 오늘은 가장 큰 고양이 탑텐을 알아봅니다. 어쩌면 작은 호랑이 친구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몸무게와 키에서 우열을 가리기 힘든 경우가 많아서 각각의 품종별로 순위를 나누진 않았습니다. RagaMuffin. 라가머핀은 중대형 고양이에 속합니다. 하지만 암컷은 수컷보다 작은 편이죠. 라가머핀의 몸무게는 팔에서 이십 파운드 정도입니다. 키는 구에서 십이 인치 정도죠. 뼈대가 굵고 통통한 편입니다. 라가머핀은 무려 네 살 때까지 성장하고 그만큼 기대 수명도 긴 편에 속합니다. 라가머핀은 천구백육십 년대 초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엠베이커라는 breeder가 교배로 탄생시킨 Ragdoll에서 유래되었습니다. Ragdoll에서 라가머핀으로 품종이 개발된 풀 스토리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어쨌거나 분명한 건 Ragdoll과 다른 종을 교배시키면서 지금의 라가머핀이 탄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천삼 년 씨에프에이에서 정식 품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래서인지 외모가 Ragdoll과 무척 비슷합니다. Ragdoll보다 더 다양한 털 색깔과 무늬를 가졌습니다. 라가머핀의 털은 토끼털과 비슷합니다. 털은 전반적으로 부드럽습니다. 또 라가머핀은 집사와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며 아이들과 다른 반려동물과도 잘 지냅니다. 침착하고 참을성 있고 얌전한 고양이이기도 합니다. Ragdoll. Ragdoll은 앞서 소개한 라가머핀의 조상님이죠. Ragdoll의 평균 키는 구에서 십일 인치 정도고 몸무게는 십에서 이십 파운드에 달합니다. 라가머핀과 마찬가지로 네 살 때까지 성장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의 breeder 엠 베이커가 매우 얌전한 조세핀 고양이와 버만 또는 버미즈 외형인 고양이를 교배시켜 탄생했습니다. 튼튼한 뼈에 걸맞는 튼튼한 몸을 가진 Ragdoll. 길고 단단한 몸통에 짧고 강한 다리를 가졌습니다. Ragdoll의 푸른 눈동자는 끝부분이 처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바탕색은 흰색이나 크림색입니다. Ragdoll 고양이는 느긋한 고양이의 대표입니다. 조용한 기질의 사랑스러운 고양이이기도 하죠. 평소 매우 느릿느릿 움직이지만 기꺼이 잘 놉니다. 아이들에게도 관대한 태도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유난히 사랑이 가득한 큰 눈망울로 집사를 바라보는 달달한 고양이이기도 합니다. American bobtail. American bobtail의 키는 개묘차가 크지만 몸무게는 칠에서 십육 파운드 정도로 나갑니다. 이들의 기준에선 과체중이 아니라 평균치죠. American bobtail은 북미 토착 고양이로 중대형의 크기에 유난히 짧은 꼬리를 가졌습니다. 이미 그 이전에도 존재하고 있었지만 대중에게 알려진 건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입니다. American bobtail은 운동선수처럼 힘이 넘치고 탄탄한 근육질의 몸을 지녔습니다.
외모도 야생 고양이와 제법 닮은 꼴이죠. 또한 이 고양이들은 평균 이상의 지능을 가졌고 온전한 성묘가 되기까지는 최대 삼 년까지 걸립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티아이씨에이의 인정을 받았습니다. American bobtail은 집사 한 사람이 아니라 온 가족, 어린아이와도 잘 지내는 편입니다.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American bobtail은 혼자보단 가족들과 함께 있기를 선호하죠. 몸 색깔과 무늬도 다양합니다. Maine Coon, 무려 삼십 파운드, 그러니까 십삼 킬로그램이 넘는 거대 Maine Coon에 대해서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Maine Coon의 평균 키는 십에서 십육 인치이고 평균 몸무게는 십에서 십팔 파운드 정도입니다. 성장이 느려 다 자라기까지 삼에서 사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북미 메인주에서 탄생한 종이라 Maine Coon이라고 불립니다. Maine Coon의 기원에 관한 썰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하지만 반야생 집고양이와 너구리 사이에서 시작되었다는 설이 바로 그것입니다. 다소 큰 몸집에 거친 털이 나 있는 강인하고 잘생긴 고양이입니다. 외모와는 달리 다정한 성격, 장난기, 약간의 광대 같은 성격까지 지녔습니다. 또 기본적으로는 사람을 좋아하지만 그리 의존적인 편은 아닙니다. 집사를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곁에 머물지 않는 건 아닙니다. 언제나 집사 곁에서 약간의 거리를 두면서 집사의 친구가 되어줄 고양이라고 하네요. 또 재밌는 점은 야무진 몸집처럼 씩씩하게 야옹거리지 않고 크기에 어울리지 않게 작은 목소리를 가졌습니다. 노르웨이 숲. 노르웨이 숲 고양이의 평균 키는 구에서 십이 인치 정도입니다. 평균 몸무게는 십삼에서 이십 파운드 정도죠. 북유럽 노르웨이 숲에서 탄생한 고양이인데 그 기원에 대한 설은 무척이나 다양합니다. 바이킹 전설과 신화 속에도 등장하는 고양이입니다. 노르웨이 숲은 북유럽의 혹독한 환경에 적응한 덕분인지 다른 고양이들에 비해 매우 튼튼한 편입니다. 하지만 신장 및 심장질환에는 약한 편이죠. 천구백칠십 년대에 정식 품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몸집은 중간에서 큰 편이며 털이 긴 장모종입니다. 특히 겨울에는 목 주변에 더욱 긴 털이 촘촘하게 자랍니다. 눈은 아몬드형으로 생겼고 귀 끝에 약간 긴 털이 있죠. 노르웨이 숲의 털은 겨울 추위에 특화되어 있지만 여름에는 털이 조금 짧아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노르웨이 숲 고양이는 지적이고 온화합니다. 가족들 속에 자연스레 녹아들고 집사들과 소통도 많은 고양이입니다. 페르시안. 페르시안 고양이의 평균 키는 팔에서 십 인치, 평균 몸무게는 칠에서 십이 파운드 정도입니다. 한국은 물론 세계적으로도 인기가 많은 이 페르시안 고양이는 가장 오래된 품종 중 하나입니다.
장모종으로 가늘고 긴 털이 풍성하고 특히 꼬리에는 더욱 긴 털이 나 있습니다. 털 색깔은 무척 다양한데 털을 자주 빗어주고 관리해야 합니다. 얼굴은 폭이 넓고 둥글며 통통해서 귀엽습니다. 귀는 작고 큰 눈은 서로 떨어져 있습니다. 코는 납작하며 들창코인 경우도 있습니다. 몸통이 짧고 다리도 짧은 고양이입니다. 조용하고 점잖으며 온순하고 우아합니다. 새로운 집에서 쉽게 적응하는 편이죠. 아이들의 장난이나 빗질 정도는 참아주지만 떠들썩한 활동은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고양이치고 유독 높은 지대보다 안전한 곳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Chausie cat. Chausie cat의 평균 키는 십사에서 십팔 인치, 평균 몸무게는 십오에서 이십 파운드 정도입니다. 일반 집고양이보다 몸집은 거의 두 배로 큽니다. 품종의 이름은 정글캣의 라틴어 이름에서 유래했고 정글고양이와 집고양이의 교배로 탄생했죠. 천구백구십오 년 티아이씨에이에 인정받았습니다. Chausie cat은 다리가 길고 마치 운동선수 같은 체형입니다. 얼굴엔 각진 광대뼈가 인상적입니다. Chausie cat은 착하고 집사에 대한 충성도도 있고 똑똑하고 공격적이지 않은 편입니다. 하지만 호기심 많은 장난꾸러기이기도 하죠. 또 매우 활동적이고 모험심도 넘칩니다. 집사와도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깊은 유대관계를 맺습니다. 사바나. Savannah cat의 평균 키는 십에서 십칠 인치이고 평균 몸무게는 십이에서 이십오 파운드입니다. 아프리카 야생 살쾡이와 집고양이를 교배해 탄생했죠. 다른 큰 고양이와 몸집은 비슷하지만 다리와 목이 유난히 긴 편입니다. 짙은 갈색 털에 검은색 반점이 있습니다. 사바나의 외형은 우아하고 균형 잡힌 몸매죠. 사바나는 이천일 년 티아이씨에이에 정식으로 인정받습니다. 이들의 성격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틈만 나면 모험을 찾아다니고 호기심이 많고 자기 주장이 매우 강한 고양이입니다. 그 활동성도 두말하면 잔소리겠죠? 사바나는 무름냥이는 아니지만 집사들을 졸졸 따라다니며 자주 머리를 들이밉니다. 사바나만의 방식으로 애정 표현을 하는 거죠. 의외로 물에서 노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 외에도 충분한 장난감과 놀이가 없다면 사바나는 삐뚤어질 수도 있습니다. 시베리안. 시베리안 고양이의 평균 키는 구에서 십일 인치, 평균 몸무게는 십에서 이십 파운드 정도입니다. 무려 다섯 살 때까지 자라는 고양이입니다. 야생 고양이와 집고양이를 교배시켜 탄생했습니다. 또한 오래전부터 존재해온 고양이 중 하나입니다. 얼핏 보면 Maine Coon이나 노르웨이 숲을 닮았습니다. 하지만 잘 보면 몸통과 머리가 더 둥근 편입니다. 그리고 다리의 뼈대가 굵고 큽니다.
털 색깔과 무늬는 무척 다양합니다. 이렇게나 넘치는 에너자인 양이지만 시베리안은 온순한 고양이에 속합니다. 또한 몸집에 비해 날렵하고 민첩합니다. 노는 걸 좋아하고 집사에게 장난도 자주 칩니다. 우아하고 경쾌한 이 고양이는 낯선 사람을 경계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집사와 집사의 친구들을 좋아하고 아이들이나 다른 동물과도 잘 어울립니다. Bengal 고양이. Bengal 고양이의 평균 키는 팔에서 십 인치이고 몸무게는 십오에서 십팔 파운드 정도입니다. Bengal은 야생 살쾡이와 집고양이의 교배로 태어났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티아이씨에이에 정식으로 인정받습니다. Bengal 고양이의 몸 색상과 무늬는 다양합니다. 브라운 tabby, 실버 tabby, 점박이, 마블 등등. 수명의 경우 유전이나 환경 등에 따라 개묘차가 있지만 십이 년에서 이십 년 정도를 살 수 있다고 합니다. Bengal 고양이는 호기심도 많고 자신감도 넘치고 놀이나 활동 그리고 모험을 좋아합니다. 게다가 무릎냥이로도 유명하죠. 물론 고양이가 원할 때만요. 똑똑한 지능에 넘치는 야생미. 그럼에도 여전히 집사를 잘 따르는 집고양이입니다. Bengal 고양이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상단에 카드로 추천드리는 Bengal 고양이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장 큰 고양이 탑 텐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